진서 씨도 테스트. <laughs> 제 생각 이거를 막 권유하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밍밍한 맛이 있는 커피도 있었는데 그 중에서는 아무래도 더 진한 커피, 지금 홍보하고 있는 것처럼. 네, 안녕하세요. 전 공익법센터 어필의 이일 변호사입니다. 오늘 특별히 제가 애정하고 있는, 여기 뒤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제가 사무실에서 그렇게 불리운 별명이 있는데 아침마다 스누피 우유를 너무 좋아한다라는 이제 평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우유에 대한 약간 설명 아니면 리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지금 마련해 보았습니다. 저는 원래 이 서울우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우유였던 것 같고요. 대학교 시절에 아마 대학교 1학년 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팩차기 아니면 밥을 먹고 밥을 먹은 다음에는 꼭 이런 커피 우유를 선배들이 사줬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다른 음료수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커피 우유를 사준 것이 아닌가 싶긴 했는데 어쨌든 서울우유. 그 다음에는 사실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것이 난 무너지지 않아 절대로 이 문구가 써있는 스누피 우유입니다. 근데 이 우유는 사실 양이 일단 많아서 그 다음에 카페인이 좀 높아서 너무 일을 하기 너무 피곤하거나 지칠 때 약간 이걸 먹으면 힘이 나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으로 먹기 시작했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약간 중독이 되었는지 매일 하루씩 먹고 있고 너무 힘들 때는 사실 두 개를 먹은 적도 있어요. 사실 그거 몸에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laughs> 삐 막 이렇게 안 해요. <laughs> 어쨌든 이 두 개가 저에게 핵심적인 커피인 것 같고요. 요즘에 보면 커피가 유음료들이 좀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좀 많이 인기를 얻었던 건데 뭐 카라멜 마키아토 아니면 카라멜 모카치노 같이 되어 있는 매일 유업에서 나온 음료수, 이건 글씨가 다양하게 나와 있어서 이걸 어떻게 배치할지 이런 거 갖고 인터넷에서 좀 짤도 돌아다녔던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매일 우유에서 나온 게 커피 속에 흑당 카페 돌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흑당 우유가 워낙 이제 유명하다 보니까 흑당 돌풍에 이어서 한번 나온 것 같고요. 덴마크 커피, 이건 더 진하고 달콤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덴마크 우유, 그러니까 좀 더 고급스러운 우유라고 생각되었던 이런 우유에 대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사실 맛은 대동소이하지 않을까 생각하잖아요. 맛도 실제로 먹어보면 조금씩 다르고 안에 있는 칼로리라던가 아니면 카페인 함량 이런 것들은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해보려고 하는 거는 여기 있는 것 맛을 보고 조금씩 설명을 드리고 항상 제가 즐겨 먹었던 이 카페, 이 뭐죠? 스누피 커피, 이 커피를 제가 과연 잘 확인할 수 있을까? 이 블라인드 테스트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바로?
그러면은 저희가 여기에 담아드리면 되는 그 알파벳에 따라서 해놓으신 건가요?
네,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 해놨.
아, 네. 그럼 바로 블라인드 테스트부터 제가 처음에 과연 스누피를 잘 고를 수 있을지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네. 제가 얼마나 스누피 커피를 애정하는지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상 보니까 색깔이 확실히 비슷한 것 같지만 달라요. 이게 맛도 사실 되게 다르거든요. 이렇게 말해놓고 못 맞추면 어떡하지? 맛도 분명히 다르거든요. 네, 한번 제가 다 먹진 않고 오늘도 아침에 하나 먹었기 때문에 좀 줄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거 틀리면 어떡하지? A부터 먹어보겠습니다. A부터.
네.
<laughs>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아, 두 분의 반응을 보면서 <laughs> 아니야, 아니 그냥 옆에서. 네, 먹어보고 한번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B. 이거 확실히 스누피가 아니에요. 자, C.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laughs> 이것도 아니네. 자, 정답은 A. 아닌가? <laughs> 아닌가 보다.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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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아요. 정답! 정답!
<laughs> 정답! 네, 이게, 아, 확실히 맛이 달라요. 와, 스누피 맞췄다는 게 벌써. <laughs> 자, 이 협찬 오나요? 협찬! 이거는 안 먹어본 맛인데. 진짜 순서대로 했나, 혹시? 아, 되게 밋밋하고 건강한 맛이에요. 혹시 왠지 덴마크 커피가 고급 커피니까, 혹시. 이거 이 맛이 아닌데? 이거 좀 쓴맛인데? 잠깐만요. 아, 모르겠다. 진짜 다른 거는 잘 모르겠네. 서로의 커피를 내가 모를 수가 없네. 아, 진짜 다른 거 모르겠어요. 요즘에 워낙 이걸 먹어서. 자, 답이 어떻게 되죠?
바꿀 게 없어도 되나요?
예. <laughs> 그냥 진짜 <laughs> 모르겠다.
쟁이돈인데요?
결정!
점이 아주
6점 만점에 4점.
6점 만점 4점.
그 마지막 변경이 <laughs>
변경이 잘 된 거죠? 네.
그렇구나.
이렇게.
서울우유랑 요거 틀렸구나. 요거 맞았고. 아, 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와. 네, 확실히 제가 이것도 먹어보면서 느꼈는데 이 6가지 중에서는 스누피 커피가 확실히 좀, 네, 잘 맞는 것 같아요. 너무 달거나 너무 쓰거나 아니면 어떤 이제 밍밍한 맛이 있는 커피도 있었는데 그 중에서는 아무래도 더 진한 커피, 지금 홍보하고 있는 것처럼 맛있고 커피 파우더를 2배로 넣어서 더욱 진하고 달콤한, 네, 스트레스도 굿바이, 이 커피가 제일 이제 맞는 것 같고요. 사실 이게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약간 섬뜩한 생각도 드는 게 약간 너무 피곤하거나 아침에 잠을 깨야 되거나 어떤 밤에 서면 작성을 해서 너무 힘들거나 할 때 이걸 좀 먹고 좀 정신을 차리자라는 목표로 먹긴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여기 있는 것들의 한 4배 정도 되는 카페인이 이거 하나에 들어있다라는 거가 됩니다. 저의 오늘 결론은요. 사실 지금 시판되고 있는 커피 중에 가장 맛있는 커피는 스누피 커피지만 노약자, 임산부, 그리고 여러분 공부를 하고 계신 수험생 여러분, 학생들은 이런 걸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이거는 <laughs> 앞으로 저는 이번 생은 망했으니 <laughs> 저만 먹겠습니다.
정말
<laughs> 저만 먹겠습니다.
너무 홍보 아닌가요?
저 뒤에 써있는 편지는 무시하는 건가요?
아, 난 문화, 어떤,
네,
아니, 여기.
아, 네네.
반대편, 반대편.
아, 여기 어필 멤버들이 이렇게 써주신 이게 옥산이의 마지막. 더 이상 이 커피 말고는 스누피 우유 먹지 마라. 건강을 잘 챙겨라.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어쨌든, 저는 <laughs> 이거 줄여가면서 이걸 먹을 테니 여러분들은 많이 드시지 마시고, 그러면 스누피 우유는 맞췄고, 6개 중에 4개!
어쨌든.
와! <laughs>
너무 달아서 약간, 그 맛이에요. 더위 사냥 맛.
뭐야, 사실 좀, 예, 거의 그런 거여서 좀,
손가락 다 뜨거워 같아. <laughs>
가져가야지.
예, 하나씩 가져가시기로, 나머지는.
뭐 저기 나머지 분 내가 생겨드립니다.
<laughs> 네.
이건 진짜 커.
<laughs> 예, 감사합니다.